나이스, 나이스.
구독까지 쳐서 공유속
사냥을 시작하자.
소리는 개웃기네.
르블랑탑이라고?
그냥 아마 뭐, 그
모임 이게.
탑 이지에
그런가?
목불 하지 않을까요?
탑매신 아님?
강타든 탐리신이라고요?
하든,
어.
형 그냥 말하기로 하면 안 돼?
아, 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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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이거 음악 나오는 거 되게 약간 이질감 느껴져. 뭔가 안 어울려.
이거 와드라시.
씹덕인 같. 어, 나, 아, 씨발, 좆대.
무슨 음악 나?
어.
네?
아, 유성, 아니야. 야, 지금 나가도 다시 하기 되냐?
아. <laughs> 아, 그냥 해요. 아씨.
아,
어차피 bottom 안 갈
아, 나,
라인전, 카르마의
거야. 그냥 해.
아, 예.
유성의 씨로 그냥 라인전 세게 가요.
아, 아, 애쉬는 이게 낭만인데, 취석 애쉬.
또, 따다닥 하는 게.
bottom 안 갈 거니까 그냥 하세요.
아, 이러면, 아, 이거 애쉬가 애쉬가 아닌데.
아니 bottom 안 간다니까?
오라고 한 적 없다니까? 아니, 오라고 한 적도 없어.
아, 탑이즈네, 진짜.
잡았어.
그냥, 그냥 원딜 할.
그건, 그건 또 뭔데요, 또. <laughs>
예, 옛날에 클가메시 있었음.
아니,
더블유만 존나게 날리는.
아, 그 시절 그 맛.
근데 그때 투포가 지금 투포랑 같나?
까비. 풀뱀.
들걸.
그러니까 있었는데 밟은 애쉬가 한 사람.
그 뭐 밟은 투포 애쉬인가? 뭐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.
예.
아니, 그걸 해야지. 그걸 해야지 자신감 그거를.
나 가는 중이긴 한데
안 될 것 같, 어.
야, 나 똑같이
와, 이게 되네? <laughs> 아, 이건 정글이 지렸다.
그냥 밀을게.
인정. 어, 이거 좀만 밀어.
갔다.
아, 칼날비 될걸.
반피 깠음.
이 오피, 오피지가 이거 쓰레기 새끼들이네.
와, 어떻게 사람이 오 분 동안 같은 레퍼토리를 <laughs> 오피지지 욕을 할 수 있지?
그러니까 히오스를 했어야지.
<laughs> 아니, 지들 멋대로 포지션을 막 바꾸고 있어.
오케이. 오케이, 땄다.
히오스 하면은 어? 다 알려주잖아.
히오스엔 에이피아이 사이트가 없음.
그건,
<laughs>
아니, 예, 인간 에이아이가 있잖아요.
아이.
물론 알려줘도 찍으란 대로 안 찍어.
완전,
<laughs> 진짜 제일 악질이에요.
그건, 그건 맞지.
<laughs> 알려줘도 찍으란 대로 안 찍어.
뭐하러 그렇게 찍어? 뭐하러 그렇게 찍어?
물어봤는데 알려준 대로 안 해줌. <laughs> 진짜 씨박질이.
절대 그렇게 안 찍지.
그냥, 그냥 바로 왕의 행진 찍어버려.
<laughs> 바로 쌍검 찍고 막.
묘실? 절대 안 가지.
어, 아, 여기까지 와?
테스트 도네요.
뭐, 뭐, 모임. 팔로우 알림이구나.
그거, 그거 오피지지 알림이.
하.
<laughs> 하. <laughs> 어, 야, 뭔가 왔어. 잠깐만, 잠깐만. 나, 나 지금, 잠시만요.
테스트 도네요.
저 지금 확인이 안 돼요. 지금 조금만 여유로워지면 할게요.
자야, 뭐 보임? 아니!
뭐야, 방송 중이야?
네.
오.
되네. 때문에 어쩔 수 없지.
아이고, 절망고양이님이 후원을 만 천 원 해주셨구나. 감사합니다. 했는데?
야, 와드 있나 본데?
괜히 왔다.
아, 붙었어.
너로 정했다.
어.
나이스.
씨발려나.
이제 됐다. 바로 극대노. <laughs> 농락당하는데?
안 돼? 네.
야, 근데 방송 중이면은,
<laughs>
아, 얘 아닌데?
저 맞음? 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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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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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야, 근데 방송 중이면은 이렇게 막 막말해도 돼? 우리?
아이, 뭐, 아니, 아직, 아직 그 본방송 안 키고, 저 테스트 방송만 킨 거여가지고, 별, 별로 온 사람도 없어요.
에이, 저희 방송 아니었어.
이제 막 논란으로 막 나무위키 이런 데 등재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괜찮아. 히오스 한 사람은 나무위키 안 들어가져요.
<laughs>
이게 그, 약간, 어, 너, 아, 히오스를 한 놈은 절대로 나무위키 업로드 될 수 없다. 약간 이런 거.
공 또 간다. 여기, 여기 공, 애쉬 공, 여기 애쉬 공, 여기 애쉬 공, 여기 애쉬 공.
<laughs> 여기 애쉬궁.
아니, <laughs> 맞지도 않음.
어, 일단 거기로 날아가.
차라리, 차라리 맨,
자야가 어디로 안 가나?
여기 애쉬 공.
너 내려와.
여기 애쉬 공, 아, 뭐야.
<laughs> 약간, 약간 승전보 비슷한 거임. <laughs> 오우씨, 와든가 보다.
나 에이피 딜도 안 해. 에이피, 에이피 텐트리도 안 해. 여기 애쉬 공. 아이고.
그냥 네 명이서 일반 하면 안 돼?
<laughs>
야, 레드 먹어야지.
생각해보니까 다섯 명이면 그냥 자랭했으면 됐겠다.
어차피, 어차피 네 명이면은 일반 해도 되잖아. 자랭 안 할 거면.
아, 왜? <laughs> 아, 이거 룬만 제대로 들면은 제대로 할 수 있다니까.
뭐야?
이거 룬 쓰레기같이 들어가지고 이런 거지.
아, 아, 네.
이구나.
이십삼 초.
용 챙기.
아, 이거 뭐야.
죽을 거 없나? 네. 어! 오케이.
어우, 저거 뭐야?
딜은 우리,
여기 애쉬 공, 애쉬 공.
오!
오!
나,
<laughs> 아니, 궁 한 번 맞추면 다들 감탄하는 게 웃기네.
아,
살짝 대롱잔치 같은데.
아니, 이렇게 호응이 좋은 거 좋죠.
야, 얼마나, 얼마나 기대치가 낮았으면은 맞춘 것만으로도
어...
그냥 바로 먹을래요?
한 명만 죽이고.
일반하시.
저는 나한테 와.
볼베도 잘 컸다.
아주 빠르지.
어느 놈이야? 얘야?
공 또 쏴야 돼. 여기 애쉬 궁! 애쉬!
애쉬한테
와!
오!
아까 쿨.
호!
아이, 아이, 아이.
어, 대포! 나이스, 나이스.
이속까지 쳤어. 공유속 중.
오! <laughs> 씨. 난 삼십 킬.
야, 이건 애쉬 캐리다.
네.
<laughs> 대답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.
아, 네. <laughs>
<laughs>